자, 독방, 특혜 아니라고 말하는데 독방이 어떻길래 그런 것인지 저희가 일단 하나씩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민석 의원이 또 문제 제기를 했군요. 자, 왜 편하게 독방에 두느냐 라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 장면 소개합니다.
전기 끊고 밥 주지 말고 난방 넣지 마세요. 뱀, 악어, 호랑이, 사자, 쥐, 닭, 말 넣어주세요. 이게 국민들의 지금 정서고 분노입니다. 그런데 왜 독방에다가 조치를 하죠? 이거 특혜적인 배려 아닙니까?
보안과장 이 구속 피의자들한테 정말 저승사자로 일컬어지고 있는데 최순실 이 구속 피의자 증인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게 지금 대해주신 거 아닙니까? 여기서도 최순실은 특별 대접을 받는 게 아닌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엄정하게 수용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그 현장 청문회에 참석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법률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순실 증인이 지금 검찰 그리고 특검 그리고 재판부 다 출석해서 진술하고 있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질문을 잘 이해 못했습니다.
건강 상태는 어떻습니까?
크게 거동을 하는데 불편함은 없습니다.
증언하는데도 크게 문제 없죠?
구치소로 왔을 때 소지품에 공황장애 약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예.
그거 항목 공황장애 관련해서 왜 의사소견서 안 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자, 지금부터 개별적인 질의를
저희들이 특별히 그것을 부탁받지를
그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못했습니다.
부분 자료 제출해 주세요. 지금 제출해 주세요.
자, 독방 얘기부터 해봐야 되겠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네. 어떻습니까? 이제 여기가 최순실 씨가 머무는 곳인데 티비도 있고 다 그런, 이게 일반적인 독방하고 비슷합니까?
뭐 조금 더 넓어 보이긴 합니다만 저보다 살짝 이제 일 점 구 평 정도이기 때문에 살짝 좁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거의 수직선처럼 보이는 정도이긴 한데요.
네. 네.
그 다음에 티비 있는 거나 일반적인 구조 같은 것들은 맞아 보입니다.
네.
다만 이제 저기 보면 이제 난방 패널 같은 것도 들어온다고 하는데 다른 것보다 이제 구치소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 하는 얘기는 우리 흔히 우풍이라고 하는 거 있죠.
네.
그러니까 바닥은 따뜻한데 위에 바람이 좀 센 편이라서 지내기가 그렇게 편하진 않다고 하는데, 안민석 의원이 조금 전에 읽었던 문자를 보낸 분을 제가 또 개인적으로 하필 알아요.
네.
근데 그분은 저렇게 문자를 보낸 이유가 다른 것보다도 저렇게 혼자 하숙방처럼 편하게 지내면서 티비 보면서 수사 현황을 알고 대비를 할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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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막아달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실제 안민석 의원이 읽으시는 바람에 깜짝 놀랐다라고 전언을 하시더라고요.
자, 아까 내 자막, 속보 자막 나온 거 보니까 역시 일곱 시 뉴스는 본다는 걸로 봐서 티비 보는 시간이 뭐 무한정 제공되지는 않는 것 같군요.
보통 두 시간 정도 일방적으로 채널을 정해서 이렇게 틀어주기도 하는데요.
아, 하루에 두 시간이요.
예, 근데 다른 어떤 많이 있는 공동방하고 또 저 방은 독방입니다. 독방은 개인적으로 그 왜 최순실 씨 법정 출두할 때 노란색 명판을 달았지 않습니까?
네.
특별관리 대상인 거예요.
네.
씨씨티비가 저기 하나 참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있어서 혹시라도 뭔가 다른 행동을 하는가 봐 뭐 자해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감시하는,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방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가 사실 찾아올 수 있는 데까지 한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굴욕적인데.
자, 일단 최순실 씨 발언 계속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껏 신나게 살지 못했다. 제 과연 저게 어떤 의미일까? 저희들이 보기에는 최순실 씨가 선출된 적도 없고 어떤 대통령의 최측근 의사결정권을 공유하는 사람으로 보일 어떤 자격도 갖지 못한 상태에서 국정을 농단했다고 말하는데 나는 즐겁게 신나게 살지 못했다고 말을 하는 것 소개가 되고 있군요.
아니 뭐 그거는 최순실 씨 입장에서 보면요.
네.
나도 나 나름대로 마음고생 많이 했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그렇게 다 뭐 국정농단하고 그 숨은 그 비선 실세로서 뭐 이리저리 좌지우지 다 했지만 그거 한다고 막 즐기면서 놀면서 한 거 아니다.
네.
뭐 저로서는 그런 얘기.
네.